김장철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최대 재래시장인 경동시장에 왔는데요. 마늘, 고추, 생새우, 무 등 김장용 재료 시세를 알려드리고요. 또 송이와 능이버섯이 엄청 나왔는데요. 모두 국산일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얼마? 야,
참게 키로에 3만원, 3만 5천원인데요.
한 개.
전부 암놈이고 알배기라 진짜 좋아요.
아, 알 들었어요? 7개는 어떻게 팔죠?
7개는 7,000원이요.
한 망? 한 망?
키로에.
키로?
아니 키로라겠다. 한 근에.
한 근에?
말을 잘못했어. 회원님.
이게 청양고추구나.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요거는 23,000원.
23,000원.
예.
야, 잘 마른 것 같은데, 이게?
예, 알아서 잘 말랐죠.
예. 얘는 어디 거예요?
요거는 전라도 고추인데 18,000원.
18,000원.
예. 요거는 22,000원.
이거 뭔데 이렇게 좀 비싸죠?
예. 나 2만원, 보통 2만원이고, 이게 22,000원이구나.
이건 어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아마 경상도 고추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게.
아, 그래요?
예.
요게 22,000원이고, 전라도 거고.
네, 이건 전라도. 매콤한 거 아주. 이게 제일 상품이야, 이게.
아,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고추가 이렇게 작아야 돼요. 알이 작고 이래야지 매콤하고 달고 그래요.
씨는 많이 들었어요, 이게?
씨는 보통이에요. 다 보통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래?
이런 게 제일 좋은 거예요. 11월 달 바짝 하고 있거든요.
그래?
뭐 11월.
이렇게. 사장님, 이런 거 얼마씩 한대요? 10만원? 여기 있는 거 다 10만원이에요.
다 10만 원이 아니죠. 앞에 거 5만 원, 제일 앞에 건 3만 원.
손질해 놓은 거야.
아, 이건 좀 작아서 5만원이구나. 아, 좋다, 진짜.
17만 원. 17만 원.
17만원.
사나이들이 따온 건가, 이게?
중국산이 중국산.
중국산이? 어.
능이는 국산이에요.
아, 능이는, 이건 국산이구나.
생능이.
아,
아.
15만 원.
송이는 수입이 있고 능이는
아, 이 중국산이구나.
국산 있었는데 오늘 다 팔았네요.
아.
국산은 엄청 비싸겠네, 그럼 송이가.
안 비쌌어요.
안 비싸요? 어.
요즘 송이가 올해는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내려.
많이 나와서 쌌어요.
능이 이런 건 어떻게 해요? 큰 건?
15만 원.
15만 원?
1kg.
1kg구나, 이건. 아.
이게 1kg예요?
네.
어유, 굴이 한 근에 15,000원이요?
15,000원, 이거는 10,000원.
어, 이건 왜 좀,
이게 크고 작고.
아, 작은 건 까기 어려워서 그렇구나.
예, 그리고 이런 거 자연산은 25,000원, 여기는 20,000원.
아, 이건 자연산이구나.
제일 큰 거, 중간 거, 이게 제일 작은 거 그래요.
이걸로 주세요.
3,000원 드리는 거예요. 이건 한 근에 10,000원, 20,000원. 아, 한 근만 드려?
한 근만 주세요.
많이 다 잘랐죠. 이게 굴이 제일 맛있는 게요. 예, 예. 아이고, 너무 많이 드렸어. 우리는 굴 양이 없대요. 그래서 비싸요. 들어가요.
어저께는 3만 원씩 팔았는데 오늘은 12,000원. 어제는 어저께까지 오늘 1호니까 싸게 드려 싸게.
이거는 15,000원.
영주께 좋은 거예요? 생각? 그래?
감사합니다.
국산 만나면 그냥.
맞아.
김치를 해놓으면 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마늘이.
어머니, 요거는 한 그릇에 5,000원이요.
이건 뭐에 좋은 거예요?
청각이요?
예.
영양이 되게 많대요.
아, 이게 영양이 많아요?
네네네.
뭐 김치가 시원해진다고 그런 얘기.
맞아요. 그렇기도 하고 잘 물러지지도 않고.
아, 이거 넣으면요?
아, 네네.
이거 필요한 거네, 그럼.
근데 안 넣는 집도 많아요.
아, 요즘에 이게 귀찮아가지고. <laughs>
예예. 이게 이제 옛날부터 뭐 바다에 뭐라 그러지?
음.
예, 바다의 녹용?
아, 그렇게 좋은 거예요?
예, 뭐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
어.
뭐 저도 뭐 들어서 아는 얘기지 잘 모르죠.
<laughs> 그렇구나. 요즘에 이게 보기가 어려운 건데.
예, 이게 잘 그런데 요새 이제 김장철이니까.
예.
하나 사러 갈까?
따끈따끈한 쫀득쫀득한 찰옥수수 먹으십시오. 맛있는 찰옥수수입니다.
맛있어 보여.
먹어보세요.
<laughs> 등심도.
네. 맛있습니다. 예. <laughs> 찰옥수수가 3개 3,000원, 3개 3,000원, 한 자루에 1,000원씩입니다. 보고 가세요. 두 개는 2,000원, 세 개는 3,000원. 찰옥수수 보고 가세요.
안 나고 자 42,000원짜리 두 마리 35,000원. 자, 두 마리 35,000원, 두 마리 35,000원. 자, 자연산 돌문어. 자, 문어 세일입니다. 자, 문어 세일. 자, 살아있는 문어가 자, 두 마리 도매가로 싸게 싸게.
왕전복 골라보세요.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오세요.
12,000원에 찜해 먹어도 구이 먹어도 되는 홍가리비 12,000원, 12,000원.
자, 이거
12,000원 가져가세요. 어마어마하게.
자, 두 마리 4만 원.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자, 문어입니다. 살아있는 문어. 자, 문어 두 마리부터 도매가로.
골라보세요. 전복 오늘 엄청 세일입니다.
자, 도매가로 싸게 싸게 드립니다.
전복 오늘 행사예요, 이모. 전복 마지막이에요.
자, 문어 할인하고 있습니다.
전복 골라보세요. 있습니다.
병아, 병아, 병아.
전복 골라보세요. 전복 오늘 행사입니다. 얼른 골라보세요. 사이트에 고르세요. 네, 내일 되면 또 비싸집니다.
원래는 얼만데요?
전복 오늘 행사예요. 지금 엄청 싼 거예요. 골라보세요.
여수 돌갓은 좀 비싼가요?
4,000원이요?
어. 고들빼기는 얼마 안 돼요?
7,000원이요?
7천. 김집인데. 김집이요?
뭐 필요하세요?
이거 한 단이 얼마예요?
이거 지금 5,000원 드려요. 6,000원짜리인데 5,000원 드려요.
어, 그래?
아, 이렇게 빨간 뿌린 것도 맛있는 거.
아, 요게 빨간 뿌리가 맛있는 거예요?
네.
보성게 다 이런 거예요?
네. 아, 보성 거는 다 이렇게 생겼어요. 보성 거에도 다 다른 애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빨간 뿌리 애들이 더 맛있어요. 보성 쪽파가 다 맛있기는 해요. 그래도 이거는 8,000원이에요. 9,000원인데 8,000원만 주세요. 이거를 김치 속으로도 다 많이 넣으세요. 무르지 않으니까 이거도 안 물러서 이걸 속으로도 넣으시는 분들 많고, 그러니까 이걸로 동치미 만들어야 돼. 이게 진짜 천수고 8,000원만 주세요. 크기도 원하는 걸로 골라드릴게.
이게 부안 거죠?
네. 네.
어, 맞아. 부안게 최고로 치면.
네, 맞아요. 저희 다 그런 것만 갖다 팔아요.
좋은 것만 갖다 놓으시네.
응.
자, 7개.